여기서 레전드 찍을 방법은 다시 한번 갑시다.
브베님?
편안한 방송 형님. 자, 이제 여기, 여기서 이거 하고 끝내겠습니다.
백 개 아까 쏘지 않았어요?
형님 리액션 배우러 왔습니다. 자.
아, 안 쌌구나.
비제이 감스트님 백 개 그라샤.
지금 리액션 하셨나 본데? <laughs>
최성국피파이님 한 개 그라샤.
감스트야, 잘했다.
야, 야, 이거, 야, 야, 이거 댄스 하시려면 몇 개 써야 되냐?
Come on.
어?
Here we go. Woo!
형님.
It's sexy.
형님 리액션 배우고 싶습니다. 춤 한번 어떻게
감스트. 만세!
춰주시면 실례인지 알고 싶습니다.
박은직님 열 개 그라샤.
감스트.
아, 야, 근데 리액션이 진짜 완전 해저다, 완전 해저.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그라자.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낭만 가보소.
감스트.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감스트 팬클럽 가입 축하해. 축하 축하.
네, 형님 감사합니다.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아까 썼는데 진짜. 야, 리액션 진짜 완전 해저다.
리액션 해자다. 진짜 완전 해자다.
배워야 돼, 이거.
최성국피파이님 한 개 그라샤.
짠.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박은직님 한 개 그라샤.
<laughs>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천이백 개 남았다고요?
아, 감스트야 신청곡 골랐니?
오, 형님!
박은직님 한 개 그라샤.
형님, 댄싱킹 보고 싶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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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베 형님 댄싱킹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감스트 신청곡 골라샤 안 골랐어.
한번 보자. 형님, 댄싱킹 보고 싶, 야, 댄싱킹 도배, 댄싱킹 도배.
최성국님 한 개 그라샤.
<laughs> 골라샤 안 골랐어.
박은직님 한 개 그라샤.
아시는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댄싱킹
댄싱.
슬슬님 한 개 그라샤.
보겠습니다. 댄싱킹이라는 노래가 있어?
김인직 학원설님 한 개 그라샤.
아, 모르시네, 아.
잠깐만 찾아볼게.
아시는 거 좀 자신 있는 거.
최성국님 한 개 그라샤.
잉카 댄스? 패션시티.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자, 보자.
김인직 항문털님 한 개 그라샤.
아니, 내가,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댄싱킹도 진짜
자, 댄싱 킹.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잠깐 듣고 바로 아실 수 있어.
댄싱 킹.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최성국님 한 개 그라샤.
누구 노래지?
김인직 항문털님 한 개 그라샤.
엑소더스요. 아, 엑소요.
어, 누구 노래인지 확인 좀 해보고.
엑, 엑소입니다, 엑소입니다. 엑소랑 유재석 형님이요.
최성국님 한 개 그라샤.
감, 감스트야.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감, 감, <laughs> 얘들아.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laughs> 감스트야.
네네네.
어, 아, 엑소 유재석 형님 노래야?
김인직 항문털님 한 개 그라샤.
어, 알았어.
최성국님 한 개 그라샤.
자, 엑소 유재석 형님 노래.
야, 그 다음, 그 다음 백 개 쏘고 피피에이까지. 아, 근데 그 우리가 충전이 안 됐잖아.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음.
피피에이피도 존나 레전드인데.
맞는, 아, 정신없다.
피피에이피를 해달라고 그럴까요?
<laughs> 아, 정신없어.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저기, 맞나 틀리나 한번 확인 좀 해줘봐.
형님, 아니면 피피에이피 가능하십니까?
김인직 항문털님 한 개 그라샤. 맹구탕수육님 한 개 그라샤.
시청자분들이 형님이 피피에이피 레전드라고.
어, 맞는지 틀린지 확인 좀 부탁해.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자, 보자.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아, 낭만아 조용해봐, 씨. 아, 피피에이피를 최성국 형님이 간다고요? 오케이, 콜, 콜.
저지한벌님 한 개 그라샤.
피피에이피? 피피에이피도 가능한데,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네.
어, 일단 이거 맞는지 확인 좀 해보고.
네.
어, 그것도 가능해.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그것도 가능하다, 피피에이피도.
<laughs> 네, 형님,
저지한벌님 한 개
이거 맞아?
알겠습니다.
그라샤.
대박이다.
네, 형님, 알겠습니다. 네, 형님, 알겠습니다.
어, 이 노래 맞아?
저지한벌님 한 개 그라샤.
이 노래 맞아? 어, 맞대, 맞대. 그러면 이 곡, 아, 정신없어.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laughs> 아, 정신없어.
아, 낭만아 그만해봐, 좀. 아, 씨.
저지한벌님 한 개 그라샤.
그러면 이 곡으로 갈까?
네네네네.
감스트야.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감스트야, 그럼 이 곡으로 갈까?
네, 댄싱킹 고고요.
최성국건포도님 한 개 그라샤.
아, 조용해봐, 박음직 씨.
가, 가지마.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어, 가, 어, 가래. 자, 가자.
야, 진짜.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이거 처음 들으시는 것 같은데?
음. 아, 이거 처음 들으셔도 할 수 있어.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진짜?
야, 좀 그만해봐, 그, 그.
좋아요. 너무 좋아요.
낭만가님님 한 개 그라샤.
야, 당마가 그만해봐! 아우, 씨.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야, 박음직하고 낭만아 그만 좀 해봐, 아, 씨.
지니와스트님 한 개 그라샤.
야, 권필진 그만해라, 미친 새끼야.
가자. Come on.
초보적구요님 한 개 그라샤.
야, 야, 박음직 하지 말라고, 새끼야.
나주에올게요님 한 개 그라샤.
아우, 씨.
강타 안 돼.
지니와스트님 한 개 그라샤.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감스트, 따땅예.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차영수구배님 한 개 그라샤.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나주에 올게요님 한 개 그라샤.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야, 뭐 배우자 진짜 안 되겠다, 와.
대박이다.
처음 듣는 노래잖아, 지금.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거의 박진영급이라고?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laughs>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와, 스텝, 스텝.
오. 재능이에요, 재능 내가 볼 때는.
와, 와, 웨이브.
오, 웨이브!
오, 진짜 잘 쳐, 근데 거짓말 안 치고.
오, 진짜 잘 추시네.
야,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잘 쳐. 잘 추세요, 잘 추세요. 오, 저 피티비 나그네.
와.
원, 투, 쓰리, 포.
거의,
와, 와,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야, 거의 마이클 잭슨 급이에요.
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뛰어줘야지, 형님.
와, 스텝 봐봐, 스텝 봐봐.
와!
와, 스텝!
와!
오, 야, 근데 진짜 잘 춘다. 잘 추세요, 진짜로. 아, 원래 백댄서였다고, 그래요?
듀스?
듀스 백댄서였어요? 아, 어쩐지, 아.
와, 진짜 잘하신다.
야, 듀스 백댄서면 말 다 했지, 거의.
그니깐요.
최성국건포도님 한 개 그라샤.
와.
노로경성님 한 개 그라샤.
야, 춤이 근데 계속 달라, 맞지?
응.
건포도님 한 개 그라샤.
아, 배워야겠다, 진짜.
지금 막 지금 얼굴도 계속 나오잖아.
표정이 되게 중요해요.
지금 계속 이것도 나오잖아, 지금.
노로경성님 한 개 그라샤.
야, 근데 백 개, 어우, 너무, 너무 해자신 거 아니냐?
어, 진짜.
최성우 형님 피피에이피 하면 레전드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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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읍시다.
노로경성님 한 개 그라샤.
야, 근데 이 절까지 다, 다 하죠. 어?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야, 보고 배워야겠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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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제 천 개도 한국하고 완곡도 안 하는데.
노로경성님 한 개 그라샤.
그러니까.
오, come on!
노로경성님 한 개 그라샤.
와, 근데 개쩔었다, 방금.
원상현흑두님 한 개 그라샤.
야, 근데 이 형이 진짜 잘 추시네.
음.
장난이 아니라.
장난 아니, 진짜 장난.
은경성님 한 개 그라샤.
와, 감사합니다, 형님.
은경성님 한 개 그라샤.
와.
아, 감사합니다.
자, 감스트.
와.
은경성님 한 개 그라샤.
아, 한 개 그만 싸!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최성, 최성 형님.
원상현흑두님 한 개 그라샤. 최성국님 백 개 그라샤.
설마 여기서 이어서 피피에이피 설마?
소리 약간만 줄일게. 그, 전자 누나 약간만 줄일게. 미안해.
오, 존자 누나 약간 줄일게 미안해.
은경성님 한 개 그라샤.
와.
어, 감스트 감사합니다, 형님. 어, 감스트가 감사합니다, 형님. 그랬어. 어, 어.
은경성님 한 개 그라샤.
감스트야, 고마워.
박은직님 한 개 그라샤.
감스트, 짱!
은경성님 한 개 그라샤.
<laughs>
야, 최성우 형님 묻힌 것 같은데? 최성우 형님 묻혔어.
중요한님 한 개 그라샤.
제발 묻혀라. 차라리 묻히는 게 더 웃겨. 봐, 최성우 형님 묻혔어.
박은직님 한 개 그라샤.
지금 피피에이피 계속, 계속 치거든요. 묻혔어. 응, 묻혔어.
은경성님 한 개 그라샤.
아, 채팅 안 보게 해버렸네. 자, 자, 자.
중요아스트님 한 개 그라샤.
자, 응, 묻혔어.
은경성님 한 개 그라샤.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형, 나 백 개 쌌어. 최성우 형님, 최성우 형님.
원상일구님 한 개 그라샤.
형! 형, 나 묻혔어.
이완대장님 한 개 그라샤.
존나 웃기네. 아, 콧물 나오네, 진짜. 형, 나 묻혔어.
와, 지려버렸습니다. 그런 의미로
최성우 형님 나이 서른한 살 먹고, 형, 나 묻혔어.
아리 이랑스 리 이스 리 이랑아랑니 이가
또 쌌어, 또 쌌어, 그랬어.
존나 웃기네.
나 나 네. 공경성님 한 개 그라샤.
형, 비비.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공경성님 한 개 그라샤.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요로경성님 한 개 그라샤.
야, 묻힌 것 같은데. 자, 야, 묻힌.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자, 자, 여기서 묻히면 그냥
형.
자, 최성국.
나가겠습니다. 오.
박음직님 한 개 그라샤.
최성국. 최성국.
<laughs> 최상국.
지니와스트님 한 개 그라샤.
나 피피엘만 뭐 딱인데.
야, 잉카 댄스 그거 한번 보고 싶지 않니?
지니와스트님 한 개 그라샤.
잉카 댄스가 뭐야?
최성국.
최성국. 신청곡 고르고 있어? 그래, 그래.
최성국.
십자가 거리고 있어?
최성국 빨리 골라.
요로경성님 한 개 그라샤.
성국아, 빨리 골라.
후. 후.
최성국, 빨리 골라. 와, 이게 진정한 해자입니다.
진짜, 백
잠깐만,
반성 좀 하겠습니다.
개인데.
렉이 걸렸어, 얘들아.
아.
잠깐만. 채팅창이 멈췄어. 잠깐만.
어, 부비 형이 방포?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야, 너 아이유님 그만 들어가서 봐, 이 새끼야.
어, 야, 렉이 걸려서 그 별풍선 화면을 못 띄우겠네?
안 봤어요, 형님!
아우, 씨.
자, 어떤 거 해달라고?
피피, 잉카!
어, 피피에이피 해달라고?
아, 피피에이피가 개웃겨, 진짜.
피피에프, 잉카 댄스래요, 성국 형님은.
아, 잉카 댄스, 잉카 댄스.
어, 성구가 어떤 거 해줄까?
<laughs>
채팅 다시 한 번만 해줄래?
죄송해요.
지금 채팅창이 렉이 걸려갖고.
덩치 이만한데. 형, 나 묻혔어.
안 돼.
<laughs> 키 백팔십칠에 몸무게 구십 킬로그램.
어, 채팅창 렉이 걸려갖고 어떤 거 신청했어?
형, 나 묻혔어. <laughs>
어떤 거 신청했니? 잉크댄싱 신청했어? 어, 잉크하러 가시죠, 형님. 어, 그래, 그래. 알았다. 그래, 그래.
자, 저, 저 옹경석 씨 좀 조용 좀 하세요, 제발. 아, 좀, 좀 옹경석 조용 좀 하세요, 제발.
자, 가자.
아, 존나 시.
잉카 댄스.
자, 잉카 댄스.
성국의 신청곡, 잉카 댄스. Come on.
야, 이게 레전드래요, 여러분들. 좀 보고 배우겠습니다.
Here we go.
자, 여러분들, 이게 레전드 중에 레전드라고 합니다. 자, 보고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추천하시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Come on.
Here we go.
<laughs> 야, 근데 약간 이렇게 하면서
이가.
Oh, baby.
쉬시는 것 같은데, 맞지?
<laughs> 그러니까요.
어.
Oh, come on.
야, 이렇게 하면서 좀 여러분들 쉬시는 거 아닙니까? 예, 체력을 약간 좀 이게, 예.
좋아요. 지금 렉이 걸려갖고 좀 늦어지고 있어. 이해해줘. 렉이 걸려서 페이지가 넘어가질 않아.
야, 이거 설마 직접 그리신 거냐?
자, 좋아요.
와!
맞으신 거 아니에요?
야, 여러분들 이거 직접 그리신 거 아니에요?
자, 가자.
자, 잉카 댄스 갑니다.
우.
아, 진짜 직접 그린 거예요?
오, 그림도 잘 그리시네.
와, 대박이다, 진짜. 진정한 예능가네, 예능가.
자, 갈게. 자, 태교를 위한
만화가라고요, 원래?
어, 진짜?
세레모니 댄스.
웹툰 작가예요?
잉카 댄스.
대박이다, 이거.
Oh yeah, come on. Here we go.
야, 반성 좀 하자. 이게 뭐냐.
우. 좋아요. 너무 좋아요. Come on.
Come on, 형님, let's go party. Come on, let's go party tonight. Come on.
세상도 따뜻해.
노래 봐, 노래.
자, 잉카 댄스 갑니다.
아, 이 노래구나. 아, 이 노래구나!
<laughs>
대박이다.
아니, 아니, 어떻게, 야, 이 노래를 살리냐, 어?
아, 진짜. 그래, 이거 첼시 큐피알 그거 아니야.
<coughs> 아, 죽겠다, 씨. 와, 진정한 해자입니다.
진짜.
와. 아, 이게 백 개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거의 난 이 정도 하려면 거의 난 이제 이천 개인데, 와, 좀 정신 좀 차려야겠습니다. 좀 더 개발을 좀 해야겠습니다, 여, 여러분들. 야, 근데, 야, 춤을 좀 어디서, 원래, 아니, 내가 이게 춤을 어디서 배우셨구만, 이거 전문적으로.
춤을, 어, 춤부터 배워야겠다. 음.
맞죠, 여러분들? 어? 어? 야, 이거 맞잖아. 와.
피리 부르죠.
와, 피리 벌게.
오, 콩콩이 스카이 콩콩.
<laughs>
뭐라고요? 서태지와 아이들 하여가 때 백댄서였다고요? 아, 적당히 하세요. 그런 건 좀 적당히 좀 해주세요.
아니야.
예. 와, 갑 브베 그를 찬양하라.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와. 와, 오, let's go! 야, 근데 춤이 그 노래마다 다 달라, 이게.
현재 아이오아이 백댄서리. 와, 형님 감사합니다.
와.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아, 형님 고맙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형님. 오, 뭐야, 뭐야, 마지막. 오, 마지막에, 마, 마, 마지막에, 오, 오, 고맙습니다, 형님.
힘드셔가지고, 힘드셔가지고.
자, 일단 저는 가보겠습니다.
최성국.
자, 퇴각, 퇴각.
인사해야죠, 형님.
아, 근데, 야, 야, 오, 최성우 형님 신났다. 오, 오, 레전드다. 야, 마지막 딱 피피에이피만 보고 가자, 진짜. 아니, 나, 나 그, 진짜 나 직관 한번 해보고 싶다.
최성국님 백 개 그라샤.
어, 부배식 운영 약간 지금 쉬고 있어, 지금.
<laughs>
부배식, 부배식 운영.
Come on.
다.
아, 피피에이피 해줘?
피피에이피 해줘.
그래, 알았다.
자, 부배식 운영, 부배식 운영.
비비에이피.
피피에이피, oh yeah. Woo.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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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Come on. Here we go.
잉카 댄스 아니다. 이거 브베 형님이 직접 아프리카 원주민한테 배워서 자기식으로 승화시킨 오리지널 부베류다.
좋아요.
자, 이 새끼 채팅 안 볼게요. 미친 소리 하고 있네.
좋아요. Woo. Come on.
어, 진짜로? 진짜 배운 거라고? 어, 진짜로?
Woo.
아, 아프리카 원주민이 브베 형님한테 배운 거라고? <clears throat> 야, 근데 이 형님이 진짜, 진짜 프로 방송이 뭔 줄 알아? 여기서 나는 말을 안 하잖아, 딱 고를 때.
너무 좋아요.
근데 루즈 할까봐.
세팅, 세팅.
Come on!
잠깐만 기다려.
고마워.
세팅, 세팅.
조금만 기다려. 그러니까 계속 오디오를 이어가잖아.
너무 <laughs> 좋아요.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형님 같은 경우는 거의 리액션의 황제예요, 여러분들.
Come on.
루즈하지 않게 come on, let's go. 조금만 기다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절대 시청자가 빠질 수가 없어요. 와, 거의 레전드 방송입니다, 여, 여러분들. 자, 그리고 계속 이렇게 고개라도 흔드시죠? 근데 저, 저는 그냥 가만히 이렇게 하거든요. 자, 지금 모자 색깔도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미리 크리스마스 준비한 이,
이거 맞는지 들어봐봐. 아, 들어볼 필요 없겠구나.
어, 기대된다.
자, 자, 좀 기, 좀
자.
대박이다.
긴 걸로 해줄게.
레전드다!
자, 이것만 보고 여러분들.
음, 이거는 뭐 들어볼 필요 없어. 이게 워낙에 유명한 곡이기 때문에, 그치? 잠깐만.
이삼이하고 브베 형님 합방이요?
자,
와, 근데 진짜 삼만 명 찍을 것 같은데? 진짜로?
보자.
이삼이하고 브베 형님 합방하면은 진짜 거의 삼만 오천 명 찍을 것 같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자, 긴 걸로 해줄게.
어, 내가 거짓말 안 치고.
이게 일 분짜리 너무 짧으니까 이 분짜리로 해줄게.
오, 긴 걸로 하신대 또.
잠깐만. 자, 가자. 우. Come on. 선곡이 딱딱해.
P P A P.
진짜 끝이다, 끝. 야, 야, 진짜 제일 웃기다, 제일 웃기다.
대박이다.
I have a pen. I have an apple. Uh, apple pen.
표정 봐, 표정.
I have pineapple. Uh, pineapple pen. Apple pen. Pineapple pen.
와, 웨이브 장난 아니야.
와.
Uh, pen pineapple apple pen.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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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진짜 거의 레전드다, 여러분들.
Last time. Uh,
뭐야? 오, 뭐야? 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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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베 go! 가브베! One, two, one, two! 와! 오, 오!
오.
오, 진짜 잘 춘다. 오, 근데 진짜 잘 추는데?
춤을 잘 추시네, 애초에.
그니까, 춤 잘 추시네, 이 형님이.
I have a pen. I have a pen. Uh, long pen.
오, 뭐야?
오, 이거 처음 들어봐, 이건.
I have an apple. I have pineapple. Oh, apple pineapple. Long pen. Apple pineapple. Uh, uh, pen pineapple apple pen.
오!
와.
오, 존나 멋있어. 오!
와.
Pen pineapple apple pen.
와, 고맙습니다, 형님. 진짜.
아, 감사합니다. 춤을 진짜 잘 추신다.
반성을 하게 됩니다. 반성을 하게 됩니다. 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진짜 내년부터는 이번 연도까지 창녀를 하고 내년부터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년부터. 내년, 내년 십일월부터 이렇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